보라쿠엘리 같이 놀자. 아까.
친구들, 이렇게 마트에서 데리고 온 친구들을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카리스마 여걸, 귀여운 꼬마 공룡 에이니오, 수호의 캡처카인 스테노와 타이니소어인 델타, 밸런스형인 크로노팽이, 또 수비형인 브라키오팽이. 그럼 어서 이 친구들 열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개봉이 끝났고요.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공룡 친구는요, 발빠른 스파이 공룡 바로 델타예요. 보라색으로 예쁜 친구는 카리스마 여걸 꼬마 공룡 에이니오예요. 코에 있는 뿔이 휘어져 있는 게 참 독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캡처카인 스테노. 스테노는 정의로운 수호자라고 하네요. 수호의 파트너인 캡처카예요.
그리고 찰싹 찰싹 커다란 지느러미로 가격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크로노팽이에요. 그리고 그라운드 쇼크! 지면에 강한 충격파를 일으키는 기술을 사용하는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팽이. 카드를 입력하도록 해볼게요. 수코미의 데스 사이드, 수코미의 트위스트 킥, 에오니오사우루스의 와일드 펌프, 사우로펠타의 블레이드 라이트, 마지막으로 파라사우롤로푸스의 자이겐틱 사운드. 그럼 스테노와 함께하는 우리 타이니소어 델타와 에이니오의 슈팅 모습은 어떨까요? 다이니소어 go! 다이니소어 go! 어라, 팽이를 소개할 차례인데요. 혹시 친구들 크로노팽이와 브라키오팽이 못 봤나요? 어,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찾았다! 그렇게 꼭꼭 숨어 있으면 모를 줄 알았지. 먼저 크로노팽이에요. 머리가 움직이고요. 찰싹 찰싹 꼬리 공격 때문에 꼬리도 움직여요. 음, 엄청 잘 돌아갈 것 같은 크로노팽이에요. 브라키오팽이 역시 머리와 꼬리가 움직입니다. 팽이 배틀판 나와라 얍! 배틀판이 없어서요. 뚜껑으로 사용하려고요. 그럼 먼저 브라키오. 어라? 잠깐만요, 친구들 잘못 꽂았나봐요. 다시. 야! 우와! 크로노 너도 가는 거야! 크로노도 야! 우와! 다시! 브라키오가 조금 늦게 갔으니까 으하하하하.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마트에서 가져온 타이니소어와 캡처카 그리고 팽이를 살펴보았는데요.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